잠들기 전에 듣는 위로와 평안을 위한 기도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밤, 당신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어쩌면 해결되지 않은 근심 때문에, 또 내일 일어날 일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쉽게 잠들지 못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노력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의 힘으로는 채울 수 없는 마음의 빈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그 모든 무거운 짐과 염려들을 잠시 내려놓고 우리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세요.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마치고 주님의 평안을 간절히 구하며 이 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명령하셨지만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하루에도 수많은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겪었던 실망과 상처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내일을 향한 불안과 염려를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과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습니다. 주님, 세상이 주는 평안은 환경에 따라 변하고 조건적인 평안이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 곧 주님의 평안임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찾아오셔서 세상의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이성과 감정을 뛰어넘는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잠드는 이 밤 주님은 깨어 우리를 지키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강한 손이 우리를 덮으시고 깊은 잠을 통하여 육체의 피곤함과 영혼의 상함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주님의 평안 안에서 평안히 눕고 잠들게 하옵소서. 이제 모든 짐을 내려놓고 평안히 주님의 품에 안기십시오. 주님이 주신 평안이 여러분의 온 몸과 마음을 감싸 안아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위로가 오늘 흘린 눈물을 닦아주시고 새로운 힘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평안히 잠드십시오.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새 아침에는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따뜻한 기도의 말씀이 필요할 때 바로 찾아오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